2021년 3월 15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1절로 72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이르되 민란이 일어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clears throat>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되 아무 때라든지 너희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기를 원하시니까 하니 예수께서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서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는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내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께서 하시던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니라. 저물매 그 열둘을 데리시고 가서 다 앉아 먹을 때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 그들이 근심하며 하나씩 하나씩 나는 아니지요 하고 말하기 시작하니 그들에게 이르시되 열둘 중에 하나 곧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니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하시니라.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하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이르시되 이것은 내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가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음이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서 땅에 엎드리어 될 수 있는 대로 이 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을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곧 12 제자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무리가 검과 몽치를 가지고 와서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이미 그들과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아 단단히 이끌어가라 하였는지라. 이에 와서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하고 입을 맞추니 그들이 예수께 손을 대어 잡거늘 곁에 서 있는 자 중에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한 청년이 벗은 몸으로 베 혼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히매 베 혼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그들이 예수를 끌고 대제사장에게로 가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다 모이더라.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따라 대제사장의 집들 안까지 들어가서 아랫사람들과 함께 앉아 불을 쬐더라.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찾되 얻지 못하니 이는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는 자가 많으나 그 증언이 서로 일치하지 못함이라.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말을 들으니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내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하더라 하되 그 증언도 서로 일치하지 않더라. 대제사장이 가운데 일어서서 예수에게 물어 이르되 너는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침묵하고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거늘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이르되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우리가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그 신성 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너희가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 그들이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한 자로 정죄하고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고 하인들이 손바닥으로 치더라. 베드로가 아랫뜰에 있더니 대제사장의 여종이 하나가 와서 베드로가 불 쬐고 있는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노라 하며 앞들로 나가세 여종이 그를 보고 곁에 서 있는 자들에게 다시 이르되 이 사람은 그 도당이라 하되 또 부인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니라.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닭이 곧 두 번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아멘. <coughs> 오늘 마가복음 14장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의 고난입니다. 본문은 예수님이 잡히시기 전에 사건, 그리고 잡히신 후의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고난의 시작점과 그 후를 살펴보면서 예수님의 고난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인가 살펴보고 기도 제목으로 삼고자 합니다. 첫째로 1절에서 11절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의 고난은 행함이 있는 믿음을 요구하는 고난입니다. 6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1절에서 11절은 예수님께 값진 향유를 머리에 부은 여인에 대한 기록입니다. 그녀는 매우 비싼 향유를 예수님께 부었는데 이를 본 제자들이 그 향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을 도와야 할 것이 아니냐고 그녀를 책망합니다. 이 예수님의 말씀은 그녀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다고 하십니다. 이 사건을 통하여 주님이 교훈하시는 것은 말로 하는 행동, 보여주려고 하는 행동보다는 행함이 있는 믿음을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믿는다고 말하고 사랑한다고 고백해야 합니다. 그러나 사랑과 헌신은 입술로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이 뒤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이 죽은 믿음이듯이 진정 주를 사랑하고 믿음이 있는 성도는 행함이 있는 믿음을 보여주어야 할 것입니다. 진정 주를 사랑하고 행함이 있는 믿음을 보여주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12절에서 42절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의 고난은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고난입니다. 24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12절에서 42절은 유월절 만찬을 준비하시고 만찬 후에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신 내용입니다. 유월절 만찬을 제자들과 함께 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떡과 포도주를 주시며 내 몸과 내 피를 먹고 마시라고 하셨습니다. 제자들이 받아 마신 것은 분명히 포도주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것을 많은 사람을 위해 흘리는 언약의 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곧 출애굽 당시에 사람들을 구원한 유월절 양의 피인 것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예표하는 예수님의 피가 없는 사람들은 자신의 죄로 인하여 멸망에 이르게 됩니다. 오직 예수님의 피만이 사망에서 사람들을 구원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로마서 6장 23절은 말하고 있지만 우리는 주님의 피로 인하여 죄의 문제에서 해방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고난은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고난이었음을 알고 예수님의 피로서 죄를 씻음받고 하나님의 은혜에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43절에서 71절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의 고난은 주의 편에 서기를 원하시는 고난입니다. 50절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43절에서 72절 말씀은 예수님이 잡히실 때 도망한 제자들의 모습, 또 대제사장과 산헤드린 공회에서 신문을 받는 내용, 그리고 베드로의 부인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실 때에 함께 있던 제자들이 모두 도망하였다고 합니다. 불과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그들은 한결같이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모른다고 부인하지 않겠다고 장담했던 제자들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위기가 닥칠 때 다니엘처럼 그의 세 친구처럼 사자굴이나 뜨거운 풀무불이라도 겁내지 않을 수 있을까요? 주님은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주님 편에 서기를 원하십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주와 함께하며 주를 부인하지 않고 주의 편에 서는 믿음의 사람이 되면 하나님이 그 상황을 건져 주실 것입니다. 성령의 사람으로 언제나 어디서나 주의 편에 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님의 고난은 행함이 있는 믿음을 요구하시는 고난이었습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고난이었습니다. 주의 편에 서기를 원하시는 고난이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마가복음 14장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의 고난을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은 우리에게 행함이 있는 믿음을 요구하는 고난이었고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한 고난이었으며 우리에게 항상 주의 편에 서기를 원하시는 고난이었습니다. 이 고난을 생각하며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길을 따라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은혜광성교회 사랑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2021년도 우리 교회 새 예루살렘 같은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강림하는 교회로, 함께하는 교회로, 씻음받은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지금 새 성전 건축 중에 있습니다. 이제 3월달 마무리하고 4월 준공검사를 받고 5월달 입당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주님, 지금까지 인도하셨던 주님께서 마지막까지 함께하여 주셔서 순적하게 일이 끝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순간순간마다 우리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일하는 그 작업장 위에 우리 하나님이 늘 함께하여 주셔서 코로나로 인하여 위협받지 않게 도와주시고 어떠한 안전사고도 일어나지 않게 도와주시고 주변에 민원도 없게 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마무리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기도하며 나가는 담임 목사님 신원을 강건케 하여 주시고 가정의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며 말씀의 능력과 성령 충만으로 하나님 맡겨진 사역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지금 전 세계적으로 힘들어하고 교회도 힘들어하는 코로나19의 문제가 있습니다. 주님, 저희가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이 오니 주님께서 친히 간섭하여 주셔서 하루속시 종식됨으로 인하여 우리의 일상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기를 원합니다. 교회가 다시 모임으로 말미암아 서로 교제하며 말씀을 나누며 서로 성령 충만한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만끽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주님 앞에 예배드리며 시작하는 한날을 복되게 하여 줄 줄 믿습니다. 기도하는 종마다 응답하여 주시고 아픈 자에게는 치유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물질이 필요한 자에게는 채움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며 직장을 구하고자 하는 자에게 일터를 허락하여 주시며 배우자를 원하는 자에게 만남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각 가정의 문제마다 우리 주님이 찾아가 주시고 해결하여 주실 믿사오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